요즘 루시법 찬성 홍보 후원금 받는 게 보이더라고요. 루시법 자체가 그게 잘못된 거예요. 전문가가 없이 루시법이라는 걸 만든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종사자나 전문가, 종사자, 그러니까 당사자들이죠. 당사자하고 같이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당사자를 빼더라도 전문가들을 불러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지향한다고요? 동물권에서 이야기하잖아요. breeder화가 돼야 된다고. 선진국들처럼 breeder화가 돼야 된다. breeder화로 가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breeder하고도 소통을 안 했단 말이에요. breeder하고도 소통을 안 했어요. 그러면 누가 동물권에서만 소통을 한 거예요. 근데 동물권에서는 전문가가 없어요. 전문가가 없을 뿐더러 이거는 품종견 말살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품종견을 말살하자는 거예요. 이게 동물 복지를 실현하자는 게 아니고요. 동물 복지를 실현하자가 아니고 품종견을 말살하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품종견이 말살이 됩니까? 이 지구상에 품종견을 말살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품종견을 말살해도요, 중국에서 수입돼서 들어와요, 계속. 그리고 번식을 못하게 만들어도요, breeder조차 번식을 못하게 만들어도요, 경매장하고 애견샵 안 없어져요. 수입견도, 중국 수입견들이 경매장으로 오잖아요. 그게 애견샵으로 가잖아요. 결국 뭐예요? 결국은 대한민국의 품종견을 말살하겠다는 거고, 결국은 중국의 개를 수입해서 유통시키겠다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 돈 벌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현대자동차로 치면요, 우리나라에서 생산하지 마라 이거예요. 미국 공장도 생산하지 마라 이거예요. 아니, 공장이 있는데 생산하지 말라고? 한국도 미국도 현대자동차를. 그럼 뭐 해라고? 중국차 수입해서 팔아라 이거예요. 자동차 절대 만들지 마. 만들어서는 안 돼. 현대자동차 너거, 기아자동차 너거 자동차 만들어서는 안 돼. 뭐 복지 실현? 안 돼. 복지고 뭐고. 무조건 안 돼, 그냥. 그냥 중국차 수입해서 팔아. 이거예요.